네, 반갑습니다. 온볼입니다. 아이, 온볼이래. 박해입니다. 오늘은요, 이걸 한번 두 번째 판을 한번 찍어볼게요. 대시 들어가서 전투를 하러 나가야지. 엄마가 있어서 좀 시끄러워요. 양해해 주시고요. 전투를 시작하도록 하지. 함께 얼른 들어와라. 다음에 제 친구랑 한번 차차차 한번 더 볼게요. 전투를 한번 더 보도록. 아, 죄송합니다. 다시 숙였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이언맨입니다. 방금 말을 했는데 그 소리를 켜가지고 제 소리가 안 들렸어요. 그럼 일단 얘는 안 쓰고 뭘 써볼까요? 이거? 할아버지? 할아버지? 할아버지 뭐야? 할아버지 방어야? 아, 그때 했지? 오, 밑으로 밑으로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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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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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종이 신이지. 딴딴딴. 딴따다다다다. 따다다다다다다. Come on, baby. 뜨어, 따다다다다다다. 나한테는 호위무사가 있지. 얘를 보호하겠어. 나한테는 호위무사가 있지. 호위무사.
뭐 얘기하는 거야?
호위무사.
내가 안 물어보면? 대박이야.
호위무사.
나와서 나와서 충전해서 그래?
호위무사. 호위무사. 아, 음. 아, 잠시만 지금 어, 있어서. 다다다다다다 얘기해 주시고. 어, 아, 뭐야 이게? 어, 이겼네? 아, 이 친구 이걸 뭐 하는 거지 이거는 대체? 여러분 진짜 구독 좀 해주세요. 부탁입니다. 이제 한 번만 구독 좀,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. 부탁이에요. 구독 좀 부탁드려요.
아웃인데!
어우. 좀 기다려. 야, 토비야! 어우, 배터리. 찍찍, 찍찍.
아니, 미운 아니에요.
라라라라라라라라라. 비비비비비비비비. 비비비.
호위무사 출동! 나한텐 호위무사가 있지. 전투 컨트롤 빈다. 어? 널 도와주고 있어. 넌 내 호위무사야. 역시 악당은 역시 세. 뭐? 안 돼! 아, 천둥의 신. 천둥의 신은 아니지. 어쨌든 날라간다, 날라간다, 날라간다. 역시 난 천재야. 드드드. 아, 방어? 방어의 신이시오. 다라라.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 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. 요즘에 애들이 휴대폰이 많이 고장나가지고 이걸 같이 못 찍어. 빠라빰. 야, 뭐하는 짓이야. 야, 토비야, 내 연필 깨물으면 어떡하냐. 야, 너 가지마 다음엔. 어? 이겼네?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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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. <laughs> 한번 찾아볼까? 이거 럭키 패치. 럭키 패치 안 되네. 이게 안 되겠지, 카톡 게임인데. 잠시만요. 잠시만 되네. 잠시만요. 이게 뭐지? 돈으로 뭐 하는 거지, 그런데? 두티님 방송 한번 가봐요. 야, 일로와, 야. 누가 이렇게 깨물어? 투비! 깨물지 마. 알았지? 투비야. 알았어, 몰랐어. 알았어, 몰랐어. 어, 영웅. 어? 뭐지, 이건? 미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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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 퍼센트 성공을. 아. 그래서 뭐 하는 근데 뭐 하는 거야? 빠라빠라 빠라빠라. 상용 같은 게 없나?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무슨지 몰라서. 익스트림. 여기는 천장인가? 장소인가? 장소였어.
뭐야? 이게 뭐지? 야, 뭔지 몰라서 진짜. 새롭게 태어날 거예요. 아이고 감 잡았다. 덤벼 씨. 다시 아무도 못 이겨. 어딜 어딜 내려와. 어딜 벅냐. 아름다운 고추장 원숭이 한 마리가 고리를 들고 있었는데 칙칙 칙칙 여길 보아야 되겠어. 빰빰빰빰빰. 오. 따! 흑, 훗, 훗, 훗. 덤벼봐라. 엇, 악당 나오기. 재밌네. 뭐야 저거? 어, 너 또 내가 어, 쟤 뭐야? 쟤 이걸로 없애주는 거야. 나 이제 죽었다. 에이. 어? 이긴 건가? 이긴 건가?
Let it go, oh, let it go. 왜요? 잠시만요. 자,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추천, 즐겨찾기 한 번만 해주세요. 그러면.